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반입니다. 오늘은 라인 시리즈 이벤트의 마지막인 치치와 티알케이에스 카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출된 짤로는 사월 십일 치치와 스피드 카트인 티알케이에스가 동시에 등장을 한다고 하는데요. 획득 방법은 스페셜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 어, 스페셜 이벤트라면 무과금으로 획득을 할 수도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카트라이더 회사가 어딥니까? 바로 돈슨이죠. 캐릭터는 뭐 무과금으로 줄 수 있다고 해도 레전드 카트바디까지 무과금으로 주기에는 수지타산이 안 맞아 보이죠. 둘 중 하나는 과금으로 나올 것 같은데 금액이 얼마나 될지는 제가 먼저 사보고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절대 먼저 사지 마세요. 먼저 치치를 살펴보면 지수님이 디자인한 그림과는 조금 다른데 조금 살이 빠져서 디자인이 되었네요. 그리고 카러플 퀸 에피소드에서는 스피드 카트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짧게 언급이 되는데 초기 디자인을 보면 두 가지 디자인으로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출된 짤은 왼쪽의 디자인을 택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당근마크가 들어간 오른쪽 카트도 귀여워 보여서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스피드 카트의 능력치인데 시즌 식스의 레전드 카트인 만큼 뭐 대충 아이스 코튼보다는 조금 높은 능력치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만약 돈슨이 돈슨에서 과금으로 나오면 아이스 코튼과 비슷한 능력치, 무과금으로 나오면 윈드 솔리드와 사이버 버스트 중간 정도의 능력치를 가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같은 날 출시되는 아이템이 또 있는데 핑크빛 사랑을 나누는 커플들을 위한 달콤한 사랑그네와 분홍 커플 코스튬 세트. 달콤한 사랑그네는 마이룸 아이템인데 이렇게 두 명이서 앉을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중국 카러플에서 가격은 그네가 천육백사십이 건전지, 코스튬 세트가 이천백십 건전지인데 일주일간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그네가 천삼백십삼 건전지, 코스튬은 천육백팔십팔 건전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아마 커플 아이템인 만큼 한 명이 구매하면 다른 상대방에게도 우편이 전송되는 기능이 있는 것 같으니까 커플 두 분이서 더치페이 할지 한쪽이 사줄 건지 상의를 하도록 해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사월 십일 출시된다고 유출이 된 짤을 근거로 이것저것 알아보았는데요. 유출짤인 만큼 날짜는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고, 오반이는 적중률이 현재 영 퍼센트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시즌 식스의 마지막 무과금 카트 스위피의 출시일과 성능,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우리 알림 설정으로 조금 더 빨리 만나요.